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아멘. 힘, 에너지라고도 하죠. 이것을 얻기 위해서는 일정한 법칙이 있습니다. 질량 곱하기 속도의 제곱이라고 합니다. 이 법칙을 이용하여 우리 인류는 대단한 발전과 더불어 우리의 삶이 편리해졌음을 부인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운동 에너지의 법칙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또 다른 대단한 힘이 있습니다. 바로 권력입니다. 그러나 이 권력의 힘은 이 세상을 풍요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 나락으로 떨어뜨리고 있음을 우리는 지금 정치권에서 보고 있습니다. 긍휼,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어떻게 보면 나약한 마음입니다. 남을 긍휼히 여기는 나약한 마음으로는 세상의 권력을 쥘 수 없습니다. 세상 권력의 법칙은 상대를 무자비하게 짓밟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나약해 보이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 즉 긍휼히 여기는 마음에는 세상의 그 어느 계량기라도 측량할 수 없는 어마무시한 힘과 에너지가 있습니다. 복음서에는 예수님께서 수많은 군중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앞 못 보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저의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길가에서 구걸하는 앉은뱅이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를 일으키셨습니다. 세상에서 권력을 갖기 위한 그 어떤 법칙이 아니라 생활의 행복과 편리함을 위한 운동 에너지의 법칙과는 전혀 무관한, 어찌 보면 나약해 보여 아무 일도 못할 것 같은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이 이 세상 그 어느 영웅 호걸도 해내지 못했던 대단한 기적을 이루셨습니다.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 없었더라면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적은 앞으로 나타내실 놀라운 능력의 지극히 작은 시작일 뿐입니다. 이 능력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하나님의 백성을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시는 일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아멘. 세상의 법칙이 아닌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